안녕하세요. 신의모터스 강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식 볼보 S60 T5 인스크립션, 볼보 세단의 진정한 프리미엄 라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예쁜 차량이 아니라 운전하는 재미와 안전성, 고급스러움까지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에 250마력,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주행 성능을 자랑하고 인스크립션 트림답게 실내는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천연 우드 인테리어, ambient light까지 탑재되어 있어 실내에 앉는 순간 아, 고급차구나 실감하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8만 킬로지만 정기점검과 소모품 관리가 꼼꼼히 된 차량이라 상태 정말 좋습니다. 특히 파일럿 어시스트, 차선 유지, 충돌 방지 등 안전사양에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어 가족이 타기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신차가 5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지금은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소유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